아이, 나는 술을 사랑하는데.
건배.
근데, 아이, 그럼요.
원샷이에요?
우린 또 짠하면 무조건 원샷이지.
정말?
예,
자, 오빠, 건배.
아이, 정신. 아이, 또 오빠라고 또, 아니, 아유,
원샷이에요?
남자와 술을 마시던 서지연이 어찌된 일인지 몰래 술을 버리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진짜 딱 운동 많이 하나 봐요.
아이, 뭐, 아이, 그래도 뭐, 따로 운동을 안 하는데, 제가 원래 좀, 이게 산을 많이 내면서 근육이 좀 있어야 돼.
다리도.
<laughs> 여기 가슴 근육이, 여기, 아유, 네, 아이, 찔러봐, 찔러봐, 찔러봐.
정말요? 만져봐도 되나?
아, 아이고, 이게 막 손가락이 튕겨나가네, 막, 아랑이가.
그렇게 한자리에 앉아 연거푸 술잔을 들이키던 서지연과 남자. 몰래 술을 버렸던 서지연과 달리 주는 술을 모두 마신 남자가 비틀거리며 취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남자가 술에 취해 쓰러지자 서지연이 몰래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오빠 어딨어? 얘기 좀 해.
업소 사장과 매우 돈독한 사이로 보이는 서지연.
그나저나 너 저절로 갔다.
뭐가? 아, 왜 그래? 아, 이번 달 일이 좀 많았어.
그래서 언제 다친 거야?
아, 좀만 기다려봐. 돈 나올 때가 있어. 돈 나올 때가 있어.
남자에게 빚독촉을 받고 있는 서지연. 그녀가 곧 돌아온다고 말한 돈이 혹시 노부부의 사망보험금은 아닐까. 남자가 술에 취해 쓰러지고 서지연이 자리를 비우자 그 사이 종업원이 몰래 빈 술병을 가져다 채워놓습니다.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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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하셔야죠. 예, 손님, 예, 계산하셔야죠.
350?
예, 맞습니다.
아저씨, 아저씨, 뭐 장난, 영화 하나 더 보신 거 하잖아, 지금 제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아, 이게 왜 나와줘, 350이. 예? 아주 나 뭐, 참, <laughs> 진짜.
아니, 이 아저씨가 술을 쳐 드셨으면 계산을 하셔야지.
아니, 계산을 하는데, 내가 먹은 거는 계산을 한다고.
이거 다 드셨잖아요, 아저씨가. 다 드신 거야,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거 술을 드셨으면 계산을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씨.
아니, 그러니까.
과다한 술값을 요구하며 위협적인 행동도 서슴지 않는 종업원. 남자는 그 이상의 어떤 저항도 하지 못하고 수백만 원의 술값을 계산합니다.
얼른 가세요, 이제.
아,
다음부터 술값 제대로 계산하시고.
남자가 업소를 나가자 그제야 주방 뒤에서 나온 서지연.
네, 맞습니다.
그래. 매출 얼마야?
350인데 10% 제가 해줬습니다.
그래. 아이, 뭐.
사장은 남자가 계산하고 간 술값의 일부를 서지연에게 주고 있었습니다.
자, 이거.
이게 뭐야? 40% 준다며. 지금 장난해?
야, 너 나한테 빚 반도 못 갚았다. 어? 이것도 너 잘 쳐준 거야. 어?
아, 얘 진짜 왜 이러니, 어?
그러니까 물줄 하나 데리고 오라고. 어? 큰 거 하나 터트려야지.
나 할 만큼 하잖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너 나한테 지금 줄 돈이 얼마인지 나 알고 그러는 거야?
아, 준다고 내가 했어, 안 했어? 어? 좀만 기다리라고 했잖아.
어느 세월에 주려고.
결혼을 미끼로 수억 원을 가로챘다는 서지연은 의외로 빚까지 지고 있는 상황. 그렇게 서지연은 업소 사장과 짜고 산에서 만난 남자에게 술값 바가지를 씌웠던 겁니다.